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꾼 북스트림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아주 위험하고도 짜릿한 지적 유희, 바로 미스터리의 거장 히가시노 게이고가 설계한 소설 게임의 이름은 유괴입니다. 자, 지금부터 숨가쁘게 전개될 이 치밀한 복수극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야기는 도쿄에 잘나가는 광고 프로듀서 사쿠마 순스케라는 남자의 굴욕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는 스스로를 인생이라는 게임에서 단 한 번도 져본 적 없는 승부사라고 자부하는 인물이었죠. 하지만 어느 날 그가 수개월 동안 공을 들였던 니세이 자동차의 거대 프로젝트 오토모빌 파크가 단 한 사람의 독단적인 결정으로 백지화됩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니세이 자동차의 부사장 가스라기 가스토시였습니다. 가스라기는 사쿠마의 기획이 단순하고 사고가 얕으며 사람의 마음을 읽지 못한다라며 그를 프로젝트 리더에서 퇴출해버립니다. 분노와 굴욕감에 휩싸인 사쿠마는 술김에 대넨 초후에 있는 가스라기의 대저택을 찾아가게 되는데 거기서 운명적인 장면을 목격합니다. 바로 한 젊은 여자가 담을 넘어 저택을 탈출하는 모습이었죠. 직감적으로 그녀를 뒤쫓은 사쿠마는 그녀가 가스라기의 딸 주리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주리는 첩의 자식으로 태어나 집안에서 투명인간 취급을 받으며 억눌려 살던 처지였고 그 집이 지긋지긋해서 가출을 감행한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사쿠마의 머릿속에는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스쳐 지나갑니다. 나를 무시한 가스라기 가스토시에게 이 여자를 이용해 복수해주겠다. 그는 주리에게 제안합니다. 나와 함께 유괴 게임을 하지 않겠어? 라고 말이죠. 그렇게 피해자와 범인이 한편이 된 전대미문의 가짜 유괴 사건이 막을 올립니다. 사쿠마는 자신의 맨션을 은신처로 삼고 주리를 감금한 척하며 가스라기 부사장에게 협박장을 보냅니다. 몸값은 무려 삼억 엔. 사쿠마는 경찰의 추적을 피하고자 인터넷 게시판 씨피티 오너즈 클럽을 소통 창구로 활용하고 헬륨가스로 목소리를 변조하며 호텔 창문에서 쌍안경으로 가스라기의 움직임을 감시하는 등 천재적인 전략을 구사합니다. 가스라기는 경찰에 신고하지 말라는 협박에 굴복한 듯 보였고 사쿠마는 자신이 설계한 게임에 완벽하게 놀아나는 거물을 보며 승리감에 도취됩니다. 그 와중에 은신처에서 함께 시간을 보내던 사쿠마와 주리 사이에는 묘한 감정이 싹트기 시작합니다. 폐쇄된 공간에서 쌓인 유대감, 이른바 스톡홀름 증후군처럼 두 사람은 서로에게 끌리게 되고 하룻밤을 함께 보내며 연대감을 확인하죠. 마침내 결전의 날, 사쿠마는 하코자키 교차로와 수도 고속도로를 이용한 치밀한 돈 전달 작전을 성공시킵니다.
가스라기 부사장은 사쿠마의 지시에 따라 삼억 엔이 든 가방을 전달하고 사쿠마는 단 한 방울의 피도 흘리지 않고 완벽하게 돈을 손에 넣으며 이 게임의 승자가 되었다고 확신합니다. 주리를 안전하게 돌려보낸 뒤 사쿠마는 자신이 가스라기 가스토시라는 거물을 이겼다는 사실에 전율합니다. 하지만 승리의 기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주리를 돌려보낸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뉴스에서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옵니다. 가스라기의 딸 주리의 시신이 어느 숲에서 발견되었다는 것입니다. 사쿠마는 경악합니다. 말도 안 돼. 내가 방금까지 같이 있었는데? 내가 돌려보냈는데? 사쿠마는 다급히 자신이 알고 있던 단서들을 추적하기 시작하고 마침내 지옥 같은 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사쿠마가 유괴했던 그 여자는 진짜 주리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가스라기의 둘째 딸 치하루였습니다. 진짜 주리는 이미 이 유괴 게임이 시작되기도 전에 죽어 있었던 것입니다. 사내 관계와 복잡한 가정 불화 속에서 치하루가 언니 주리를 우발적으로 죽였고 이를 발견한 가스라기 가스토시는 딸의 살인을 덮기 위해 기회를 엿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마침 자존심에 상처 입은 사쿠마가 제 발로 나타나 유괴 게임을 제안했던 것이죠. 가스라기는 사쿠마의 유괴 게임을 역으로 이용해 주리의 시신을 유기하고 사쿠마를 주리의 살해범으로 몰아넣을 완벽한 알리바이를 설계했던 것입니다. 사쿠마가 삼억 엔을 받는 동안 가스라기는 사쿠마가 지시한 장소에 시신을 유기했고 사쿠마가 주리와 함께 있었다고 믿었던 시간은 사실 죽은 주리의 시신을 처리하기 위한 가스라기의 시간 벌기에 불과했습니다. 사쿠마가 썼던 모든 트릭, 인터넷 게시판 소통, 헬륨 가스 변조 목소리 등은 모두 가스라기에게 기록되어 그가 범인임을 입증하는 증거가 되어버렸습니다. 사쿠마는 자신이 천재적인 플레이어라고 생각했지만 사실 그는 가스라기라는 진정한 마스터가 조종하는 장기판의 말에 불과했습니다. 가스라기는 사쿠마에게 전화를 걸어 조용히 읊조립니다. 자네가 만든 게임 꽤 재미있었네. 사쿠마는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삼억 엔이라는 보수는 사실 그가 저지르지도 않은 살인죄의 대가이자 입막음 비용이었던 셈이죠. 도망칠 곳도 반격할 방법도 없는 사쿠마는 자신이 승리했다고 믿었던 그 게임의 이름이 사실은 자신을 파멸로 이끈 덫이었다는 것을 깨달으며 절망에 빠집니다. 인간의 오만함과 뒤틀린 욕망이 빚어낸 이 잔혹한 반전, 인생에서 져본 적 없다라고 호언장담하던 사쿠마는 그렇게 가스라기라는 거대한 벽 앞에서 비참하게 무너져 내립니다. 여러분, 정말 소름 돋지 않나요? 범인이 자신이 범인이라고 믿으며 범죄를 계획했지만 사실은 더 큰 범죄의 은폐 도구로 쓰였다는 이 기막힌 설정. 역시 히가시노 게이고답습니다. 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이 게임의 결말을 어떻게 보셨나요? 누군가를 이기려 드는 그 마음 자체가 가장 큰 패배의 시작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까지 북스트림이었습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롭고 짜릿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멋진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